안녕하세요 콜드몽키입니다. 버그판을 즐기실분은 더보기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즐겨 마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드림 리그 사커 2021입니다. 다른 스포츠 게임처럼 자신이 팀을 선택해서 플레이하는게 아니라 드림FC라는 가상의 팀을 육성하는 방식으로 플레이합니다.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쉬우며, 지시컵이나 인터내셔널컵, 마지막 보스인 복제팀과의 경기 같은 것만 좀 힘들고. 평균 오버롤 90대 선수들로 충분히 전승할 수 있습니다. 축구 게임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드림사커 리그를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반에 번 돈으로 경기장을 살지, 선수를 살지는 개인 취향이지만 이왕 살 거라면 A급 경기장 중에서 400원과 650원 중에서 하나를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 선수의 경우 무조건 공격수부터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돈이 애매하다면 더 기다렸다가, 최고로 좋은 선수를 사는 것이 좋습니다. 한 경기를 끝낼 때마다 이적 시장에 뜨는 선수들이 바뀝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리오넬 메시, 에당 아자르와 같이 희귀 선수들이 나올 확률은 DLS16보다 훨씬 줄어들었으며 DLS17과 비슷합니다. 피파의 라이브 퍼포먼스처럼요. d l s 도 실제 경기대로 합시빌 선수를 매긴다고 합니다. Could left, a n w 색은구 o 검색 몽치트 닷컴을 u l d 주세 an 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